대형 SUV에 관심 있는 소비자분들에게 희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아이오닉 9의 판매 가격을 공식적으로 공개했습니다. 최초 8천만 원 안팎이 될 것으로 예상했던 것과 달리 아이오닉 9의 시작 가격을 EV9보다 확 낮춰 약 6천만 원대의 가격으로 승부수를 던졌는데요. 더 자세한 가격을 알아보기 전에 아이오닉 9과 형제차이자 같은 준대형 SUV인 기아 EV9에 대해 잠깐 살펴보자면 EV9은 현대자동차 그룹의 전용 EV 모델들과 같은 eGMP를 공유하며 2024 북미 올해의 차 유틸리티 부분과 2024 유럽 올해의 차 최종 후보에 오를 정도로 글로벌 시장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해외의 긍정적인 평가에도 불구하고 EV9의 작년 국내 판매량은 2012대로 타사 전기차종들에 비해 다소 아쉬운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현재 EV9의 가격은 세제 혜택 전 기준 가장 기본 trim인 에어가 7,728만원부터 시작하며 옵션 선택에 따라 최대 8천만원대까지 형성되어 있는데요. 아이오닉 9의 출시로 EV9의 행보에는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EV9뿐만 아니라 최근 full change로 돌아온 The All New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도 긴장을 늦출 수 없을 것 같은데요. 강인해진 인상에 고급스러운 모습으로 돌아오면서 소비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지만 아이오닉 9의 출시로 The All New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의 행보에도 어떤 변화가 생길지 기대됩니다. 다시 아이오닉 9으로 돌아와서 차체 크기를 살펴보면 전장이 5060mm, 휠베이스는 3130mm, 전폭은 1980mm, 전고는 1790mm로 EV9보다 대체적으로 큰 차체 크기를 가졌습니다. 외관을 살펴보면 공기의 흐름을 최적화하고 여유로운 공간을 제공하는 aerostatic 실루엣 기반으로 세계 최초로 전면 범퍼 하단에 dual motion active air flap을 탑재해 공기 저항을 최소화했습니다. 전면부의 헤드램프 디자인은 아이오닉의 시그니처 디자인 요소인 parametric pixel을 적용해 아이오닉의 family look을 강조했는데요. 측면에는 곡선으로 설계된 roofline을 통해 차량 앞좌석부터 뒷좌석까지 모든 탑승자가 넉넉한 headroom 공간을 누릴 수 있습니다. 후면 역시 전면부의 헤드램프와 동일하게 parametric 픽셀 램프가 적용돼 아이오닉 9만의 unique한 디자인을 연출했으며 현대자동차 최초로 적용된 hidden 안테나로 깔끔한 이미지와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실내를 살펴보면 긴 휠베이스로 3열까지 확장된 flat floor를 구현해 여유로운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정도로 넉넉한 공간이면 캠핑이나 여행을 떠나 차박하기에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1열은 relaxation 시트와 leg rest를 비롯해 운전석 에르고모션 시트가 적용됐으며 2열은 프리미엄 relaxation 시트, swiveling 시트, dynamic body care 시트, 7인승 기준 6대4 분할 폴딩 시트가 적용됐습니다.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는 각각 12.3인치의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으로 구성된 디스플레이를 곡선 형태로 연결해 운전자의 시인성을 높였습니다. 이 밖에도 100W USB-C 타입 충전 단자, V2L 기능, 3중 카메라 클리닝 시스템, compact 디지털 사이드 미러, 디지털 센터 미러 등을 탑재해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프렁크 용량은 88리터이며 트렁크 용량은 3열 폴딩 시 908리터로 골프백과 보스턴백 각각 4개를 실을 수 있습니다. 아이오닉 9은 eGMP를 기반으로 110.3kWh 배터리를 탑재해 1회 충전 시 19인치 휠을 장착한 two-wheel drive 모델 기준 주행 가능 거리는 532km로 편도로 전국 어디든 갈 수 있는 장거리 주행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멀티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탑재해 350kW급 초급속 충전기를 이용하면 24분 만에 배터리 용량 10%에서 80%까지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장거리를 주행할 때도 휴게소에서 잠깐 휴식 취하며 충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오닉 9 항속형 all-wheel drive 모델은 최고 출력 220kW, 최대 토크 605Nm이며 성능형 all-wheel drive 모델의 최고 출력은 315kW, 최대 토크 700Nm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가장 중요한 가격을 살펴보면 세제 혜택 적용 전 기준으로 가장 기본 trim인 7인승 익스클루시브가 7,073만원부터 시작하는데요. 세제 혜택을 적용할 경우 기본 trim인 7인승 익스클루시브가 6,715만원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세제 혜택 적용된 EV9 기본 trim보다 최소 500만원 이상 더 저렴할 것으로 보입니다. 6인승 익스클루시브는 세제 혜택 적용 전 기준 7,271만원부터 시작하며 세제 혜택을 적용할 경우 6,903만원까지 내려가 6천만원대 전동화 준대형 SUV 구매가 가능해졌습니다. 가장 높은 trim인 7인승 캘리그래피는 세제 혜택 적용 후 7,792만원, 6인승 캘리그래피는 7,941만원으로 모두 8천만원이 넘지 않는 가격으로 책정됐습니다. 이렇게 아이오닉 9에 대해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착한 가격과 최고 수준의 주행 가능거리, 다양한 첨단 사양을 갖춘 아이오닉 9, 과연 국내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함께 지켜보시죠.